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261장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찬송가 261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맑히시는 주의 보혈, 성자 예수 그 귀한 피 찬송하고 찬송하세. 주님 앞을 멀리 떠나 길을 잃고 헤맬 때에 나의 뒤를 따라오사 친히 구원하셨도다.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주옵소서. 가시관을 쓰셨으니 피로 얼굴 물드셨고 십자가의 모진 고통 날 위해 당하셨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구세주의 구속하심 그 은혜와 크신 사랑 찬송하고 찬송하세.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 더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주옵소서. 아버지를 멀리 떠나 바른 길을 저버리고 여러 가지 죄악으로 주홍같이 되었으니 물 같은 것 가지고는 씻을 수가 아주 없네. 주여 귀한 보배 피로 날 정결케 하옵소서. 흰 눈보다 더, 흰 눈보다 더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주옵소서. 아멘. 우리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이렇게 엎드려 묵상의 시간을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한 주를 시작하여 달려가는 말씀의 동산 성도들이 우리의 모든 죄를 정케 하신 주님의 보혈을 이 한 주도 순간순간마다 주님을 생각하며 깨달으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한 주가 되게 하시고, 입술에 찬송을 두며 우리의 손에 주의 말씀의 행함이 있게 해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구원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게 하시고, 말로 형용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서로 살아가는 이들에게 나눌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참 서로의 아픈 일들도 있을 것이고 또 살면서 부딪히는 여러 어려운 일도 있겠지만 주님을 믿고 우리 함께 손을 붙잡고 참으로 믿음으로 나아가는 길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 우리의 모든 죄는 우리의 행함으로 씻어지는 것이 아니요 오직 주의 은혜로 씻어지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이로써 이 십자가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 이 십자가를 나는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그 십자가인지를 되물어보게 하옵소서.
이 한 주도 담대하게 하시고 또 이 한 주도 하나님의 복이 넘치게 하옵소서. 병마 가운데서 늘 고통스러워하고 하나님의 이름에 호소하는 성도들을 돌아보시고 그들의 가슴 아픔을 또 그들의 고통스러움을 주께서 해방시켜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늘 기도하오니 공부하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주시옵고 또한 나라를 지키는 자녀들의 피곤함을 주께서 위로하시며 안전하게 하시고 직장에서 애쓰며 수고하는 우리 자녀들의 수고의 땀이 헛되지 않도록 보답해 주시옵소서. 멀리 해외와 객지 나가 있는 우리의 자녀들이 늘 외롭거나 서럽거나 억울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그 발걸음을 친히 지켜주시고 주께서 평탄케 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오늘도 사순절의 귀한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말씀을 나눌 때마다 우리의 부족함을 깨닫고 말씀이 우리에게 지시하시고 또 말씀이 우리에게 명하시는 바를 저희가 순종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시편 127편 1절로 2절 말씀입니다. 시편 127편 1절로 2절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내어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아멘. 말씀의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은혜롭습니다. 이 한 주도 여러분이 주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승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려운 일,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주의 고난을 생각하며 우리의 믿음의 정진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은혜롭습니다. 사순절 17번째 날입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나눌 묵상의 주제는 우리는 돌봅니다. 하나님은 치유하십니다. 입니다. 자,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먼저 묵상집의 내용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시카고의 한 빌딩 옥상에 중년의 남자가 올라옵니다. 하얀 가운을 입었지만 단추는 풀어져 있고 머리도 부스스합니다. 넋을 잃은 표정으로 뿌연 지평선을 바라봅니다. 떠오르는 해를 바라보는 남자의 얼굴에는 설명하기 힘든 고통이 서려 있습니다.
언젠가 한 메디컬 드라마에서 본 장면입니다. 밤을 꼬박 새워 수술한 환자가 사망했습니다. 간절히 살리고 싶던 환자의 생명이 꺼진 후에 느끼는 의사의 무력감과 절망감이 절절히 전해지는 장면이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의료에 대한 신뢰와 그 한계에 대한 인식을 갖고 있습니다. 의술이 할 수 없는 일에 대해 가장 예리하게 인식하는 이들은 의료진입니다. 서구에는 We care, God cares라는 슬로건을 주요 가치로 내세우는 병원이 많습니다. 팔이 부러진 환자에게 깁스를 하고 소염제를 처방하는 것은 의사이지만 실제로 그 상처를 아물게 하는 것은 인간의 몸이 가진 치유력입니다. 몸에서 상한 부분을 도려내는 것은 의사가 할 수 있지만 새 살이 돋아나게 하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의료진은 맡은 부분에서 최선을 다해 돌보고 치유가 진행되기를 바라며 기다릴 뿐입니다. 시편 127편이 말하는 진리는 집 짓는 자의 수고나 파수꾼의 노력이 필요 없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질병의 극복을 위한 의료진의 수고는 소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은혜를 주실 때 그 모든 수고가 빛을 발합니다. 치유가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할 때 의료진은 최선을 다하면서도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인간이 하는 일을 돌봄이라는 큰 개념으로 묶어보면 그 안에는 의료진, 간병인, 그리고 가족이 서로 협력하여 한 생명을 위한다는 노력이 들어 있습니다. 말없이 기도하는 사람, 가끔씩 위로의 말을 건네는 사람, 간호에 지친 가족을 격려해주는 사람까지 그 안에 포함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모든 것이 헛되다는 단호한 선언 뒤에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라는 평안의 선포가 이어 나옵니다. 휴식 시간, 수면 시간이 부족한 사람일수록 제대로 쉬고 깊이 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노력을 다하고 그 결과를 하나님께 맡길 수 있다면 우리는 깊은 평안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 평안의 힘으로 노력할 때 힘을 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투병하며 희망을 이어가는 일, 아픈 사람을 돌보는 일, 취업하기 위해 공부하는 일, 직장과 가정에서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또한 그 모든 일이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이 믿음 가운데 누리는 샬롬의 온전함을 알아가는 삶을 기원합니다.
진인사 대천명이라는 옛 고사 성어가 생각납니다. 최선을 다한 후에 그리고 하늘의 명을 기다린다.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의 수고가 있어도 하나님께서 이것을 완성해 주지 않으면 이루기가 어렵고 의미가 없다고 말씀합니다. 그렇죠. 우리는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돌봄이라고 하는 이 내용을 우리가 기억해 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애쓰고 수고하고 돌보는 일이 허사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하는데, 이를 위하여 우리가 어디까지 수고해야 하는가. 특별히 목회할 때 이런 자괴감이 많이 오죠. 조금 전에 의사처럼 말이죠. 참 말씀으로 양육하고 또 귀한 믿음으로 서게 하기 위해서 목회적으로 참 애를 쓰지만 여기에 이르지 못하고 신앙의 어떤 좌절감이나 또는 어긋난 길로 그렇게 가는 사람들을 보게 되면 내 목회에 어떤 문제가 있는가, 나는 왜 안 되는가, 이런 가슴 아픔이 있죠. 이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다 했다면 남은 것을 하나님께 있으리 말이죠. 살면서 우리의 삶이 그리 단순하지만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은 복잡합니다. 어떠한 방법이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닙니다. 그저 우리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다 했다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 남은 부분을 완성해 주시기를. 음료수 가운데 2% 부족할 때 마시는 음료가 있다고 합니다. 그 2%가 별것 아닌 것 같지만 그 2%가 채워져야 완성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천재는 99%의 노력과 1%의 영감이 있어야 한다고 하는데 99%의 노력, 그것이 굉장히 많이 차지하는 것 같지만 사실 영감의 1%, 곧 하나님의 도우심의 1%가 없이는 천재가 될 수 없다는 의미가 되기도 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우리의 수고, 우리는 정말 최선을 다한다라고 말하지만 우리는 이 일에 대해서 과연 하나님의 완성을 어떻게 이해하는지를 묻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해봅니다. 하지만 항상 하나님께서 이 일에 관여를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자란 부분을 채우셔서 온전케 해주시기를 간구해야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 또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들에 대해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 했다면 여러분께서 너무 피곤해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너무 고통스러워 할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기다림이 필요할 시기가 온 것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 그 밑에 기도 함께 드려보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돌봄을 통해 하나님의 치유가 이루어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치고 힘들 때에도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맡기게 하옵소서. 우리의 수고와 노력이 하나님 안에서 헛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사랑으로 돌보는 모든 이에게 주님의 회복과 평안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